빈칸에 알맞은 수만큼 동그라미를 그리고 각 자리의 숫자를 써 넣으시오. 삼십이 점 삼이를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삼십, 십이 세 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십의 개수만큼 동그라미를 세 개 그려보았어요. 그 다음에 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건 일이 두 개가 되어야겠네요. 따라서 일이 두 개니까 일의 개수만큼 동그라미를 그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 삼십이 점 삼이. 그럼 이때 이 삼은 뭘 뜻하는 걸까요? 숫자로는 삼인데요. 그런데 이것은 바로 영 점 일이 세 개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영 점 일이 세 개니까 그 개수만큼 동그라미를 그려서 나타내주면 되는 것이고요. 삼십이 점 삼이에서 그럼 이 이는 뭘 뜻할까요? 숫자로는 이를 쓰면 되는 건데 이것은 영 점 영일이 두 개라는 뜻입니다. 그럼 영 점 영일의 개수만큼 동그라미를 이와 같이 두 개 그려 나타내주면 되는 것이죠. 여기서 삼, 이, 삼, 이라고 하는 이 숫자들은요, 바로 이 자리값의 개수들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수만큼 동그라미를 그려서 나타내 볼 수 있는 것이죠. 삼십이 점 삼이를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보면 여기도 숫자 삼, 여기도 숫자 삼, 여기도 숫자 이, 여기도 이렇게 숫자 이가 있네요. 같은 숫자가 쓰였다라고 해서 이 숫자 삼이 나타내는 값이 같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자, 이 숫자 삼이 어느 위치에 쓰였는가에 따라서 다른 값을 나타냅니다. 이건 십이 세 개라서 삼십을 나타내 주는 거고, 또 여기에 쓰인 삼은 영 점 일이 세 개라서 실제로는 영 점 삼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같은 숫자라도 어느 자리에 쓰였는가에 따라서 나타내는 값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오 점 오영오, 그러면 여기서 오라고 하는 것은 일이 다섯 개라는 뜻이에요. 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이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오 점 오, 그럼 이때 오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뭔가 다섯 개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무엇이 다섯 개 있느냐? 영 점 일이 다섯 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난 다음에 영이니까 영 점 영일이 없다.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영. 그 다음에 있는 오는 그럼 뭘까? 이것은 다섯 개가 있다는 뜻이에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오 점 오영오니까 영 점 영영일이 다섯 개 있다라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이처럼 오 점 오영오로 표현해 줄 수 있는데요. 그럼 숫자 오, 오, 영, 오 이것들은요, 모두 이런 자리값들의 개수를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같은 숫자 오가 반복해서 보이죠? 그럼 모두 같은 값을 나타낼까요?
그건 아니에요. 같은 숫자라도 어느 자리에 쓰여 있는가에 따라서 다른 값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이렇게 숫자 오는 일이 다섯 개라는 뜻이니까 이건 오를 나타내고, 또 이 숫자 오는 영 점 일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 영 점 오를 나타내요. 또 여기 있는 이 숫자 오는요, 영 점 영영일이 다섯 개라 나타내는 값은 영 점 영영오가 되는 것이죠. 같은 숫자라도 자리에 따라 값이 달라요. 그래서 이 소수의 자리는요, 바로 값을 나타낸답니다. 이와 같이 알맞게 표현해 보세요.